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속 IT 이야기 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즐거운 출근길 그리고 퇴근길에 듣는 IT 이야기들 오랜만에 시그널 음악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음악이 있으니까 조금 더 낫죠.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한 IT 소식들, 재미있는 소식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가지 소식 준비를 했고요. 하나씩 보도록 하죠. 다채로운 소식들이 좀 많다 보니까 저도 정리하는 재미가 좀 있네요. 그리고 제가 오디오 클립 댓글을 최근에 좀 못 봤었습니다. 로그인 한번 풀렸었는데 그 다음에는 들어가서 올라오는 것들만 보다 보니까 저만 볼 수 있는 걸로 해서 로그인 해야지만 보이는 비밀글로 댓글 써주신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놓쳐서 죄송합니다. IT에 대한 이야기들이 재밌는 소식들이 많은데 그것들을 발견하고 도움이 되고자 좀 코너를 만들었었는데 가끔은 저도 좀 힘이 빠진 목소리로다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들으시는데 불편함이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지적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부터 더 힘차게 바로 방송 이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얘기 가보도록 하죠. 루시드 모터스 알고 계시죠? 바로 이 회사, 테슬라의 대항마로도 알려져 있는 이 회사가 사우디아라비아에 10년간 최대 10만 대의 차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홈페이지 들어와 있는 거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루시드 에어 이거 기가 막히게 잘 빠지게 나왔었죠. 야, 이거대로 나오게 되면은 이거 전격 대작전 키트랑도 좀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의 대항마가 되게 충분하다, 오히려 고급 라인이다 라는 이야기들도 나왔었습니다. 물론 금액도 조금 더 비싸기는 해요. 이 에어 모델은 아니겠지만은 어쨌든 루시드가 10만 대가 공급이 되는데 좀 잘 읽어봐야 되는 게 이 중에 5만 대가 판매 계약을 맺은 거고 나머지 5만 대는 현재는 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살지 안 살지는 모르는 거예요. 팔릴 수 있긴 하겠죠. 그 왜 도대체 사우디아라비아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계약 체결에 조금 이유가 있습니다. 2022년 올해 하반기부터 사우디아라비아에 루시드 공장을 만든다라고 하네요. 두 번째 공장을 생산하는 거예요. 여기서 만들어서 조금 더 많이 배포될 수 있도록 하겠다. 직접 공급한다. 이거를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사우디의 국부 펀드가 있어요. 여기에서 루시드 지분의 61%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61%는 거의 절반 이상이거든요. 이 두 가지가 합쳐지게 되면서 사우디아라비아 쪽에 공급 계약 체결을 맺은 걸로 보입니다. 루시드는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져있는 상태였었습니다. 대항마가 될 것이다 쫙 올라갔었었는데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작년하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쇼티지 부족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전기차 생산량도 줄어들고 기대감도 살짝 내려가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이번 계약 체결건 이슈가 되면서 주가가 소폭 상승했긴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다 풀 베팅을 한다라든지 그런 건 아직은 시기상조일 것 같고요. 지속적인 흐름으로 이어질지를 좀 보고 얼마나 혁신적인 자동차를 좀 보여줄 수 있을지 여기 우리가 좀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자동차를 만드는 거, 전기차를 만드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영역으로 가게 됐죠. 그럼 얼마나 세련됐는데? <laughs> 영상 보시면 진짜 세련된 거 많이 만듭니다. 세련된 자동차를 만들 수 있을 것이냐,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을 것이냐, 어떤 새로운 경험을 줄 수 있을 것이냐, 여기에 대한 답을 좀 내놔야 될 때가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게 제대로 된다고 한다면 10만 대 공급했으니 쭉쭉 달려야겠죠. 자, 두 번째 이야기, 전기차 이야기 드렸으니까요. 계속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요즘에 전기차 정말 많이 늘어났죠. 저희 아파트도 그렇고 제가 돌아다니면서 보게 되면은 전기차가 늘어난 만큼 전기차 충전소도 늘어나야 되는데 이게 좀 부족한 현상 많습니다. 특히 완속 충전을 하시는 경우 같은 경우 7시간, 8시간 정도 주차를 하게 되다 보니까 이거 오랫동안 세워놔야 되거든요. 이걸 빼줘야지만 주차를 할 수 있는데 전쟁이에요, 전쟁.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충전기가 많아지면 됩니다. 그런데 가뜩이나 공간도 좁은데 충전기가 많아지는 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충전기? 충전 코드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들이 나왔던 거죠. 지금도 그 아파트들마다 지하주차장을 보게 되면은 기둥에 220V를 꽂을 수 있는 충전 코드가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전기차도 사실상 그걸로 충전이 돼요. <laughs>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처음 구매를 할 때 220V 급할 때 충전해라 어댑터를 주기 때문에 이거 케이블 연결해서 갖다 꽂으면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그냥 갖다 꽂으시게 되면요, 도전, 전기를 훔치는 일이 돼요. 이거에 대해 관리사무소에 얘기한다면 비용을 지불하셔야 되죠. 그렇지 않다면 이미 인가받은 코드를 제공해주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도 그냥 갖다 꽂으면 되는 게 아니라 비용을 내고서 이 어댑터를 사서 그걸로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과금이 되는 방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바로 이 방식에 포스코 건설에서 주차장 기둥에 전기 충전기를 설치할 수 있는 걸 개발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소켓을 갖다 꽂아 놓겠다 라고 하는 이야기이고요. 우리가 개념이라든지 이런 걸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는데 이게 도대체 뭐가 좋으냐 라는 거에 대한 답을 좀 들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자, 좋은 점을 보니까 이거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케이블, 뭐 테슬라를 사거나 다른 자동차를 샀을 때 220V 코드를 받았다고 하면은 그거랑 그냥 연결하면 됩니다. 별도의 독립형 코드를 살 필요가 없다. 그리고 요금을 지불하면 되는데 충전 서비스에 가입할 필요도 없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좀 의아해요. 포스코 건설에 그럼 충전 서비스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상관없이 돈은 어떻게 내는 걸까요? 관리비에 통합돼서 부과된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리비 같은 경우에 이제 전기차를 쓰겠다라고 관리사무소에 얘기를 하고서 차량 번호를 등록하게 되면 이거랑 매칭시켜서 과금하게 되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만 이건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자, 가장 긍정적인 부분을 보자라면 우리 초반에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별도의 전기차를 충전하기 위해서 스테이션을 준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최대의 장점입니다. 기둥마다 콘센트를 넣기만 하면 되는 것들이거든요. 충전 속도는 좀 느리게 될 것 같아요. 빠르진 않을 거예요. 220V를 충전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에 주무실 때 갖다 꽂아놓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전체적인 전기 사용량이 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거에 대한 해결책들도 계속 나오게 되겠죠. 기술 발전이 원래 그런 거잖아요.
자, 마지막 소식 들어가죠. 카카오 웹툰과 웹소설 보시는 분들 많죠. 저도 한참 빠져있는 중인데 인도네시아에서 서비스를 리브랜딩 한다고 합니다. 서비스 개시라는 신문 기사들이 좀 있긴 하는데 이건 아니에요. 이미 서비스는 하고 있었습니다. 2018년도 12월에 인도네시아의 대표 웹툰 기업 중에 네오바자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를 인수해서 서비스는 하고 있었고, 카카오 페이지 인도네시아라고 하는 이름을 카카오 웹툰으로 리브랜딩 한다라고 하네요. 제가 홈페이지 좀 찾아봤었는데 그 홈페이지가 맞는 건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서 이렇게 카카오 인도라고 검색을 하게 되니까 인스타그램이 나와서 이걸로 좀 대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눌러보게 되면은 이런 것들 뭐 회의하고 있다, 우리 뭐 하고 있다라고 올리는 건데, 요게 존칭으로 카카오 웹툰으로 지금 바꾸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 요걸로 바꾼다. 그러니까 로고 브랜딩 새로 하고서 통합적인 브랜딩으로 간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카카오 웹툰이라는 이름을 글로벌에서도 계속 쓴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요. 그렇다면은 일본에서는 우리 피코마나 서비스가 있죠. 이것도 언젠간 통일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재밌는 거 찾은 게 코트라에는 좋은 자료들이 많거든요. 해외에 있는 모든 정보나 이런 것들 담고 있으니까 이 자료를 제가 하나 보니까 2020년도 인도네시아의 베스트셀러 만화가 뭐냐면 쿵후보이 친미. 아, 이거 오랜만에 보죠. 아주 우리 또 올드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용소야라고 하는 이름이 더 어울릴 텐데 저도 그 세대고요. <laughs> 쿵후보이 친미가 현재 1위를 하고 있고, 보루토, 이게 나루토 아들이던가 제가 나루토에서 하차했었었는데 이게 또 2위를 차지하고 있고, 3위는 원피스, 4위가 데몬슬레이어, 5위가 명탐정 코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 만화가 대부분이에요. 그것도 이제 인쇄본이죠. 아직까지는 종이책을 많이 본다. 웹툰 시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2021년도 8월달 기준으로 라인 웹툰이 1위고 2위가 타파스, 3위가 태피툰입니다. 근데 2, 3위 타파스하고 태피툰이 둘 다 한국 회사로 잡혀 있어요. 카카오 페이지는 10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확 치고 올라오지 못했던 거죠. 하고 요 수치는 인도네시아의 구글 플레이스토어 웹툰 앱 매출 상위를 집계한 결과라고 하네요. 작년 8월 기준입니다. 지금은 달라졌을 수 있어요. 카카오 페이지에서 언급했던 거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시장은 2013년도에 한국 시장하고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웹툰이 태동기를 맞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얘기가 돼요. 그렇다면 카카오는 인도네시아에서 또 과연 1위하고 2위를 다툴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해보게 돼야 될 텐데, 이 태피툰이 조금 전 얘기 드렸던 거, 네이버 웹툰이 2위 주자입니다. 2대 주주예요. 그래서 3위하고 1위가 둘 다 라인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타파스 같은 경우 2위죠. 여긴 또 카카오가 인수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인도네시아 인니에서 싸움도 카카오와 네이버가 싸움을 대리전 벌이고 있다. 네이버는 좀 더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 인터뷰했던 기사를 찾아보게 되니까 우리가 더 잘 알고 있다. 우린 강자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과연 카카오 페이지 기다리면 무료 서비스도 들어간다라고 하던데 인도네시아 시장을 점령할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저는 누가 승자가 되든지 상관없을 것 같아요. 보는 입장에서는. 둘 다 우리나라 회사이다 보니까 한국 웹툰과 웹소설이 전 세계를 점령하기 시작했다. 이 이야기 더 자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IT에 대한 얘기 세 가지 소식이었습니다. 카카오 웹툰 인도네시아 서비스 리브랜딩 이야기, 포스코 건설 주차장 기둥 전기 충전기 설치 이야기, 마지막으로 루시드 사우디아라비아의 10만 대 공급 체결 계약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자, 세 가지 소식 기억해 주시고요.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